호주 유학 성공하는 비밀 공식이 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바로 그 공식을 내세우는 한 유학원의 아주 설득력 있는 주장을 한번 제대로 뜯어보려고 합니다. 혹시 유학 박람회 같은 데 가보셨어요? 뭔가 답을 좀 얻어볼까 하고 갔는데 막상 끝나고 나면 머릿속이 더 복잡해지는 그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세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답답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이 유학원이 제시하는 논리의 흐름이 꽤 명확해요. 한번 보세요. 먼저 학생들이 겪는 딜레마를 딱 짚어내고요. 그러고 나서 기존 방식은 이제 안 된다, 한계가 있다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자기들만의 슈퍼맨 솔루션을 내놓죠. 이게 그냥 싸다 이런 게 아니라 가격표 너머의 가치가 있고 심지어 성공의 비밀까지 알려주겠다고 하거든요. 자, 이 흐름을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어학연수의 딜레마입니다. 이 원본 자료가 딱 꼬집는 게 뭐냐면요. 그 모든 걸 혼자 다 짊어져야 할 것 같은 그 막막한 기분. 바로 거기서부터 이야기를 풀어나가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아, 등록만 하면 이제 다 끝났다 했는데 웬걸, 진짜 힘든 준비는 그때부터 시작이고 그게 다 온전히 내 몫이 되는 그 기분이요. 바로 이 불안감을 정확히 건드리면서 자, 그래서 우리 같은 새로운 해결책이 필요한 겁니다 라고 설득을 시작하는 거죠. 이 자료는 그 원인을 바로 기존 방식의 한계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방법들이 뭔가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자료가 던지는 질문이 정말 뼈를 때립니다. 생각해보세요. 고작 이십 분, 삼십 분 상담받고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방향을 결정한다? 이게 과연 맞는 걸까요? 여러분의 미래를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결정해버려도 정말 괜찮은 걸까요? 그리고 여기서 아주 그냥 쐐기를 박는 경고를 달립니다. 에이, 그냥 등록하고 짐 싸서 가서 부딪히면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생각 백 퍼센트 실패한답니다. 와, 정말 단호하죠? 준비되지 않은 막연한 기대는 절대 통하지 않는다는 그런 선언이에요. 자, 이렇게 문제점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고 나서 드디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마치 영웅처럼 등장하는 거죠. 바로 자기들의 서비스, 이름하여 슈퍼맨 솔루션입니다. 이 솔루션이 내세우는 핵심 약속들을 보면 학생들이 할 만한 걱정은 그냥 다 겨냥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최저가 보장해드립니다. 어학원 프로모션 백 퍼센트 다 적용해드려요. 심지어 이렇게 싸게 하면서 학생 관리까지 해주는 곳은 우리밖에 없습니다 라고 주장하죠. 뭐랄까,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우리가 다 알아서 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근거는 뭘까요? 말만 저렇게 하는 건 아닐까요? 자, 지금부터 구체적인 증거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구체적인 숫자로 딱 보여줍니다. 바로 삼십만 원. 이게 뭐냐면 다른 곳이랑 비교했을 때 최소한 이만큼은 아낄 수 있다라고 보장하는 금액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최대로는 무려 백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때요? 이렇게 딱 떨어지는 숫자를 보여주니까 금전적인 혜택이 확 와닿죠? 그런데 말이죠. 이 돈 얘기를 하다 보면 어? 이건 뭐지? 하고 좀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학생 비자 신청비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제가 원본 자료에 있는 문구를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호주 학생 비자 신청 비용이 이천 달러이지만 저희가 달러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자료는 이런 숫자 이야기가 핵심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진짜 증거, 진짜 가치는 바로 학생들의 변화 그 자체에 있다고 주장하거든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먼저 before 상태의 학생 이야기입니다. 비자는 나왔는데 출국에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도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조차 정하지 못한 거예요. 그 막막함, 그 불안감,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극적인 애프터입니다. 공항에 딱 내리자마자 여유로운 느낌이 들었다는 이 한마디. 그 혼란스럽던 마음이 어떻게 확신으로 바뀌었는지 보여주는 거죠. 사실 이런 한 문장이 아까 봤던 그 어떤 숫자보다 더 강력하게 와닿지 않나요? 아니, 대체 비결이 뭘까요? 어떻게 이런 놀라운 변화가 가능한 걸까요? 자, 드디어 이 주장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이들만이 가지고 있다는 성공의 비밀 말이죠. 이들은 말합니다. 중요한 건 어디에 도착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준비하느냐라고요. 심지어 이 자료는 이걸 이백 퍼센트 성공 방법이라고까지 부릅니다. 이백 퍼센트라니 대단하죠? 과연 이들이 말하는 그 성공의 열쇠는 대체 뭘까요?
그 비밀의 핵심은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영어 공부 습관을 만드는 것. 둘째, 성공 마인드를 장착하는 것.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모든 걸 떠나기 전에 바로 여기 한국에서부터 뿌리 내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실 이 부분은 유학 보내는 부모님들이라면 정말 솔깃할 만한 주장이에요. 우리 애가 과연 거기 가서 잘할 수 있을까? 이 걱정이 제일 크잖아요. 그런데 출국하기도 전에 아이가 달라지는 모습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면 이게 바로 현지에서의 성공을 예측하는 가장 확실한 지표라는 거죠. 굉장히 설득력 있는 논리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이 하나의 강력한 약속으로 끝을 맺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면 당신의 자녀는 무조건 달라집니다. 이건 그냥 유학 수속을 대행해주겠다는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한 사람의 근본적인 변화를 보장하겠다는 정말 궁극적인 제안인 셈이에요. 우리가 캐리어에 짐을 싸기 전에 우리 마음과 머릿속에는 과연 무엇을 먼저 채워 넣어야 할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